이 정도면은 임시거숙처로서 완벽하네.
까치까치 설날은 까치까치 설날이고요.
자, 어? 무슨 노래지?
우리 우리 설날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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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니, 포 뭐야 그게 완전 가사 다 틀렸잖아. 무슨 노랜가 했네.
오늘 한 20번쯤 부르니까 질렸어.
<laughs>
좀 다르게 불러본 것뿐이야. 너무 심심해, 타키.
아니, 너무 심심해서 깨꼬닥한 거냐고. 아니, 근데 확실히 좀 심심하긴 하네.
<laughs>
특선 영화 하려면 아직 몇 시간은 더 남았고. 뭐하고 놀지?
오, 그거다.
응? 뭐가?
영화.
영화? 특선 영화는 밤에 한다니까. 아직 멀었어, 포. 아직.
에이, 그게 아니지. 어? 영화를 기다리지 않고 우리가 찍는 거야.
엥?
토끼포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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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응. 아, 포.
잡동사니 마을에 잡동사니 상자에서 꺼내왔어.
응. <laughs>
짜잔, 헤헤. 자, 이걸 이제 설치해보자고.
뭐야? 뭐뭐 있는 거야?
오, 이거 이상한 쇳덩이랑 이상한 쇳덩이로 만든 조명이랑 이상한 쇳덩이로 만든 카메라랑 쇳덩이로 만든 의자랑.
응. 어. 어. 아니, 정말 별게 다 있네. 아, 근데 그것보다 그 깐깐한 촌장님이 허락해주다니.
후후, 어떻게 잘 했지 내가. 자, 그럼 세트장을 만들어 볼 테니 잘 보라고.
좋았어. 자, 으차.
호잇. 찌, 어이, 잘못 설치했어. 잘못 설치한 거 타키가 부셔줘.
응, 알았어. 자, 이렇게 부수고. 자. 이렇게 세우는 거구나.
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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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미적 감각이 좀 부족하군.
<laughs>
하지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난 능히 할 수 있다.
자, 좋아.
호잇.
호잇.
좋았어. 어때? 그럴싸하지?
오, 그럴싸한데 이게 뭐야? 아.
잘못 따랐어. 이거 이제 보면 알 것이야. 짠. 앞에 가서 봐봐 한번 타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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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때?
조명이구나.
헤헤. 자, 그런 다음에 타키 치즈. 짜잔.
오, 카메라까지?
흐헤헤. 그런 다음에 요거는 이건 감독님 의자야. 짜잔, 완성!
오, 좀 그럴싸한데?
자, 그러면은 주제는
그러고 보니 우리 대본도 아무것도 없잖아.
그럼 그냥 우리가 잘 아는 그 흥부놀부 하자. 타키는 인공지능 제비로봇 한 마리 만들어 와. 토끼포. 옛날 옛날에 욕심쟁이 타키형과 마음씨 고운 포 동생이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타키형이 뺨맛 꿀밥 식당 일을 마치고 집에 가고 있었어요.
어? 저건 뭐지?
이게 무슨 일일까요? 타키의 앞을 다리 다친 제비가 가로막았어요.
하, 저런 가엾게도 어쩌다 다리를 다쳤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도와주마.
캬, 감사합니다, 영감님.
어이, 컷, 컷, 컷! 타키!
응?
처음에 설정 못 들었어? 욕심쟁이 타키 형이라니까. 그렇게 고쳐주면 이야기 진행이 안 되잖아. 후, 안 되겠어. 배우 바꿔. 쟤 잘라.
배우가 또 그럼 누가 있지?
휘, 바로 나님이다.
아이, 너님이었냐고! 아니, 애초에 포오는 동생 역할 이미 하고 있잖아.
휘, 그래 잘 보라고. 연기 천재 포오의 동생 역할을.
아이, 알았어.
타키포.
그러던 어느 날 포오 동생이 식당 일을 마치고 집에 가던 도중
아이고 아이고 나 죽네. 제비 살려.
아니, 이 작은 생물이 어째서 이런 넓은 대지에 널브러져 있는 것인가?
오, 아이고 노란 곰돌이님, 제 다리 좀 보십시오. 제발 좀 고쳐주십시오.
오호, 땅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제비야. 난 누런 게 아니고 영롱하게 노란 것이다. 다시 말해보거라.
예, 노란 곰돌이님. 참고로 저도 땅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게 아니고 아파서 쓰러져 있는 겁니다요.
이 길에 사정은 잘 알았다. 어디 한번 다리를 볼까?
잠깐만요.
뭐 뭐냐?
안 아프게 좀 해주십시오.
거참 말이 많은 제비로다.
아, 엄청 아프네.
아하, 이게 흥부놀부지. 자, 이제 제비 다리를 고쳐주었으니.
뭐요?
어허, 정의 없는 제비로다. 가는 것이 있으면 오는 것이 있을 터인데.
예, 그럼요. 예, 있죠.
정이 좀 더럽구나, 제비야.
그거 짱 좋은 거니까 잘 키워보세요.
제비는 감사의 뜻으로 좀 더러운 씨앗을 주고 사라졌어요.
흐흐흐, 이제 이 씨앗만 있으면 일단 부자가 되겠지? 크크크.
흥부는 그런 악당 같은 웃음 안 해요.
빨리 심으러 가야지. 타키포.
자, 그럼 레디 액션!
심심한 날, 용돈이 필요한 날, 나는 씨앗을 뿌리죠. 오케이, 좋았어.
그렇게 포오 동생은 씨앗을 심었고 그렇게 기다리기를 몇 달, 드디어 열매가 열렸어요.
오, 잠깐만요, 감독님.
으차, 왜?
이거 호박 아님? 나 호박 싫어하는데.
그렇긴 한데 박이랑 비슷한 아이템이 없단 말이야.
걱정 마시라. 짜잔!
아니, 포, 이건 수박이잖아.
헤헤.
색깔이 완전 다르다고.
어허이, 타키, 이건 그냥 수박이 아니야.
그럼 혹시 엄청나게 달달한 뭐 수박 그런 거 아니지?
오, 이건 최진숙 할머니가 타키 만나서 새로운 마을에 정착하면 같이 먹으라고 준 수박이야. 꼭 새로운 마을 가서 깨먹으라고 했거든.
아니, 그럼 결국 먹으라고 준 수박이잖아. 아니, 호박이 색깔이라도 비슷하지.
오, 싫어. 나 연극 끝나면 먹게 지금 깨둘 거야.
알았어. 아무튼 그거 깨고 나서 상자에서 어제 캔 광물 뿌려놓고 다시 찍는 거야. 알았지?
알아. 박해면 거기서 보물 나오는 거 연출하는 거 말하는 거지? 그 정도는 알거든요.
자, 그럼 자, 그럼 레디 액션!
후, 드디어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수박. 이 아니고 그 뭐냐, 제비가 준 더러운 박이 열매를 맺었구나. 그럼 조심조심 하지 않고 곰돌이 손톱 파워! 와! 곰돌이 손톱 파워! 와! 뭐야 이게? 갑자기 왜 다이아 파티야? 헐, 주변 땅들이 모두 다 다이아 블록으로 바뀌었잖아. 큰일 났네. 빨리 밭일 끝내고 저기 뭐야, 뺨맛 꿀밥집 일하러 가야 되는데 문도 다이아로 바뀌어가지고 못 들어가잖아. 가 아니지. 이렇게 돈이 많으면 일할 필요가 없잖아. 타키한테 사표 내러 가야지.
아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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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이, 너무 깜짝 놀라서 말도 못하고 있었네.
어쩐지 난 타키가 컷이라고 말 안 해서 끝까지 연기하는 걸 하라는 건 줄 알고 애드립으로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었지.
아이, 그럴 리가 있겠냐고.
진짜 타키가 연극에 인생건 천재 감독이 된 줄 알았다니까.
아이, 그건 그렇고 이게 다 뭐야?
히히히, 뭐긴 뭐야. 내가 제비를 고쳐주고 얻은 씨앗이 평범한 씨앗이 아니었다는 것이지.
아이, 그거는 평범한 씨앗이 아니고 더러운 씨앗이었지.
맞다. 씨앗에서 나온 거 아니지, 맞다. 아무튼 이건 내가 깐 거니까 이건 내 다이아 블록들이야. 헤헤헤.
하, 포, 이미 늦었어.
어?
다 들었다고.
뭐가?
할머니가 말하길 타키 만나서 새로운 마을에 정착하면 타키랑 같이 깨먹으라고 준 수박이잖아. 그러니까 이건 할머니가 나한테도 준 선물이야. 그러니까 이거 반은 내 거라고 할 수 있지.
헐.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타키.
응?
그냥 이거 흥부놀부 이야기인 걸로 하고 내가 착한 일에서 받은 걸로 하면 안 돼?
아니, 지금 보물 독차지라는 나쁜 일 하려고 해서 안 되겠는데? 아이, 포, 또 쓰러진 거야?
안 되겠어. 배우 바꿔. 쟤 잘라.
배우가 또 그럼 누가 있지?
바로 나님이다.
아이, 너님이었냐고. 아니.
거참 말이 많은 제비로다.
아우, 엄청 아프네.
아하, 이게 흥부놀부지.
아, 예, 그럼요. 예, 있죠.
정이 좀 더럽구나, 제비야. 조심조심 하지 않고 곰돌이 손톱 파워! 와! 곰돌이 손톱 파워! 와!